로마의 성녀 체칠리아, 순결한 믿음으로 영원한 사랑을 노래한 음악의 수호 성녀. 기독교 순교사, 그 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세기 말에서 3세기 초 로마 제국의 박해 속에서 자신의 순결과 신앙을 굳건히 지키며 순교의 면류관을 얻은 로마의 귀족 여성, 성녀 체칠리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녀는 음악의 수호 성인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그 이면에는 그리스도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헌신, 그리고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용감한 순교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로마의 화려함 속에서도 영원한 가치를 추구했으며 자신의 믿음을 통해 주변의 많은 이들을 변화시키고 마침내 순결한 영혼으로 영원한 안식에 들었습니다. 그녀의 삶과 죽음은 진정한 아름다움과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일깨워줍니다. 10. 탄생과 시대적 배경, 로마의 귀족 가문과 기독교 박해의 시대. 성녀 체칠리아는 대략 서기 176년에서 180년경 로마의 명망 높은 귀족 가문인 체칠리우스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가문은 부유하고 사회적 지위가 높았으며 로마의 상류층 생활을 누렸습니다. 당시 로마의 귀족 여성들은 화려한 연회와 유흥에 참여하고 명문가와의 정략 결혼을 통해 가문의 영광을 이어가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체칠리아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가정은 비밀리에 그리스도교 신앙을 지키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배우며 자랐고 일찍이 깊은 신앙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살았던 2세기 후반에서 3세기 초는 로마 제국의 기독교 박해가 계속되던 시기였습니다. 비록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시대의 대규모 박해처럼 전 제국적인 조직적 탄압은 아니었지만 여전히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자체가 불법이었고 언제든지 고발과 처형의 위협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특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마어커스 오릴리어스와 셉티미우스 세베루스 황제, 세프터미어스 서비러스의 통치 기간 동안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지역적인 박해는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체칠리아는 이러한 위험한 시대에 자신의 신앙과 로마 귀족 여성으로서의 삶 사이에서 깊은 갈등을 겪어야 했습니다. 10. 순결의 서약과 비밀스러운 헌신, 그리스도를 향한 뜨거운 사랑. 어린 체칠리아는 일찍이 그리스도교 신앙에 깊이 몰두했으며 자신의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훗날 그녀의 가장 큰 신념이자 순교의 상징이 되는 순결의 서약을 하나님 앞에서 비밀리에 행했습니다. 이는 로마 귀족 여성에게 있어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가문의 번영과 사회적 지위 유지를 위해 정략 결혼은 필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체칠리아는 육체의 아름다움과 세상의 쾌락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자신의 유일한 배우자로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밤낮으로 기도하고 금식하며 자신의 영혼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체칠리아는 겉으로는 로마 귀족 여성으로서의 삶을 살았지만 속으로는 그리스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순결한 믿음을 간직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비단 옷 아래에 죄수들이 입는 거친 털옷인 고행복을 입고 생활하며 세속적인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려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음악에 재능이 있었는데 단순한 오락으로서가 아닌 영혼의 찬미와 하나님과의 소통의 도구로 음악을 사용했습니다. 그녀가 마음속으로 노래한 찬미는 하늘의 천사들에게도 들렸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그녀의 비밀스러운 헌신은 훗날 그녀의 삶을 더욱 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10. 강요된 결혼과 신랑 발레리아누스의 회심. 체칠리아의 부모님은 그녀의 뜻과는 상관없이 명문 귀족 가문의 젊은이 발레리아누스와 결혼을 추진했습니다. 발레리아누스는 건장하고 매력적인 청년이었으며 로마 사회에서 장밋빛 미래가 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체칠리아는 부모님의 강요에 마지못해 결혼식을 올렸지만 그녀는 자신의 순결을 지키기로 한 맹세를 잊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첫날 밤, 그녀는 신랑 발레리아누스에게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발레리아누스, 나에게는 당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보호자가 있습니다. 나의 수호 천사께서 밤낮으로 나를 지키시기에 나의 순결은 그 누구도 더럽힐 수 없습니다. 발레리아누스는 체칠리아의 말에 크게 당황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눈앞에 천사를 보여주면 그녀의 말을 믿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체칠리아는 발레리아누스를 당시 교황이었던 성 우르바누스 1세, Pope Urban I에게로 인도했습니다. 우르바누스 1세 교황은 발레리아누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하고 세례를 주었습니다. 세례를 받은 후 발레리아누스의 눈에는 비로소 천사가 보였고 그는 체칠리아의 순결과 신앙이 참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발레리아누스는 자신의 신념을 온전히 그리스도께 바쳤으며 체칠리아와 함께 순결한 삶을 살며 그리스도를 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곧 자신의 형제인 티부르티우스, 티버티어스에게도 그리스도교 신앙을 전했고 티부르티우스 역시 형제의 권면을 받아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자신들의 재산을 가난한 이웃과 순교자들의 시신을 수습하는 데 아낌없이 사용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체칠리아의 순결한 믿음은 사랑하는 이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강력한 등대가 되었습니다. 발레리아누와 티부르티우스 형제의 순교. 발레리아누스와 티부르티우스 형제는 그리스도교 신앙을 받아들인 후 로마 신들에게 제사를 바치는 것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순교자들의 시신을 수습하여 그리스도교 방식으로 매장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행동은 곧 로마 당국에 알려지게 되었고 둘은 체포되었습니다. 둘은 신문 과정에서 자신의 신앙을 굳건히 고백했으며 황제 숭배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발레리아누스와 티부르티우스는 서기 230년경 로마의 총독 알마키우스, 엘머치어스의 명령에 따라 참수형을 당하며 순교의 면류관을 얻었습니다. 체칠리아는 두 사람의 죽음을 슬퍼했지만 동시에 그들이 그리스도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쳤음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녀는 두 형제가 죽는 순간에도 그들을 찾아가 마지막 기도를 함께했고 그들의 시신을 몰래 수습하여 정성껏 안장했습니다. 이들의 순교는 체칠리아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으며 그녀 또한 순교의 길을 걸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